싱그러운 봄향기, 따뜻한 바람과 찾아온 봄, 이제 본격적으로 분갈이를 해야 하는 계절이 찾아왔어요. 다들 식물 키울 때 봄에 분갈이하고 다음 해쯤에 분갈이 많이 하지? 분갈이한 다음에 뿌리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지, 뿌리가 잘 나오고 있는지를 유심히 관찰하면 더욱 건강하게 키울 수 있대. 가장 빠르게 확인하는 방법은 줄기와 잎 상태 확인하기. 이렇게 줄기가 여러 개 있는 식물의 경우 줄기 간의 성장 속도를 비교해 뿌리 활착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어. 오른쪽 줄기의 잎은 크기도 크게 자라는 반면 왼쪽 줄기의 잎은 아직 뿌리가 잘 내리지 않아서 크기가 작은 걸 확인할 수 있지. 그래서 분갈이 할 때는 이렇게 뿌리의 활착 여부와 뿌리가 뻗어나간 면적을 보고 뿌리가 더 성장할 수 있게 좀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해주는 게 좋아. 잎의 상태로도 뿌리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잎이 하엽을 하거나 물을 줬는데도 잎이 탱글탱글하지 못하면 뿌리 상태를 의심해 볼 수 있어. 이때는 뿌리가 썩거나 병이 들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줄기와 분리 조치를 해주자. 근데 처음 키워보는 식물이 잎이 정상적인 상태인지 뿌리가 잘 내리고 있는지 확실하게 확인해보고 싶다고? 하하, 한눈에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지. 이 유리 화분은 투명해서 일반 화분으론 보기 힘든 부분도 한눈에 보기 쉽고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식물을 처음 키우는 식린이에게 딱 좋아. 그럼 제품의 장점을 알아볼까? 첫 번째, 유리가 깨질까봐 걱정된다? No no! 내열 유리컵으로 제작되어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충격으로 깨질 걱정은 안 해도 돼. 두 번째, 우리 식린이들 과습 때문에 항상 걱정이 많지. 투명한 유리 소재여서 흙이 마른 상태인지 확인할 수 있고 뿌리가 성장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. 세 번째, 배송 중에 파손은 절대 금지! 배송 중에 파손이 되지 않도록 전용 패키지에 포장되기 때문에 안심해도 돼. 네 번째, 총 7가지의 컬러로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지. 받침대까지 세트니 취향에 맞게 마음에 드는 컬러를 골라봐. 자, 이제 이번 달 이벤트 소개해볼게. 첫 번째 상품, 스탠다드 스테디셀러 그레이 화분 받침대 세트. 두 번째 상품, 봄처럼 따뜻한 개나리 색상의 옐로우 화분 받침대 세트. 세 번째 상품, 식물의 초록색 잎과 찰떡궁합, 개인적으로 내 취향이야. 그린 화분 받침대 세트. 네 번째 상품, 요즘 대세 컬러인 주황색으로 포인트 많이 주더라고. 포인트 주기 좋은 오렌지 화분 받침대 세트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줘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기.